이제 우리 두둥두둥 두둥두둥 하고 있어. 내가 스물여섯 살 때였지. 그때 장마철이라 비가 엄청 며칠 내렸어. 언니가 스물여섯 살 때였어. 뭐 이거 뭐 초가집 막 나오고 막 그런 얘기 아니지? 음, 음, 음. 비가 며칠 내렸어. 스물여섯 살 때. 오, 꽃다운 나이 때지. 음. 아리 언니가 몸이 허해서 귀신, 귀신을 많이 봤었구나. 그 좋은 나이에 동귀신하고 놀고 그랴. <laughs> 그 좋은 나이에 뭔 귀신하고 놀고 그랴. <laughs> 그니까 그 좋은 나이에 남자랑 놀아야지 귀신하고 놀았어. 그러다 어느 날 창밖을 무심코 바라보는데 웬 남자가 길 모퉁이에 서 있는 거야. 오, 그거 그 남자가 귀신 아니야? 남자 귀신? 어느 날 창밖을 무심코 바라보는데 웬 남자가 길모퉁이에 서 있는 거야. 어, 어, 남자 귀신일 것 같아. 그때 시간이 아마 여덟 시에서 아홉 시 됐지 싶어. 여덟 시에서 아홉 시? 음, 남자가 갑자기 창문을, 아, 창문 앞으로 싹, ጧ, ጧ, 싹. 갑자기 창문 앞으로 싹, 으아! 어, 창문 앞으로 싹 하면, 오, 소름 끼칠 것 같아. 난 청승맞게 비를 맞고 있을까 의아해했어. 음. 그치, 의아하지. 왜 창문 밖, 왜 청승맞게.
음. 어우. 그게 귀신 아니야? 청순맞게 비 맞고 있는 귀신. 아, 스물여섯 살 때 진짜 남자랑 놀아야지 왜 귀신하고 놀아. <laughs> 그리고 대수롭지 않게 넘겼지. 어. 그 귀신 나이 많이 먹어서 이제 은퇴했을 거야. 어. 그 귀신은. 우산 없이 서 있는 모습이 안쓰러워서 내려갔더니 발이 안 보이는 거야. 으악! <laughs> 귀신 얘기하는데. <laughs> 아, 웃겨. 막 갑자기 막 썰이 막 풀려. 어, 김근 오빠. 어.
슈니 밑줄 얼간이님 어서오세요.
근데 그 남자는 며칠 같은 자리에서 우리 집을 바라보는 거야. 며칠 동안? 며칠 동안 계속 그 자리에서 비 맞으면서 쳐다보는 거야? 오, 무섭겠다. 어, 김군 오빠 왜? 어, 김군 오빠 귀신 얘기. 지금 귀신 얘기야, 귀신 얘기. 귀신이다. 모찌, 모찌, 기모찌, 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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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앙. 난 조금씩 겁나고 무서워서 엄마를 불렀어. 여자 귀 좋아? 여자 귀신 좋아? 김군 오빠는? 지금 남자 귀신 얘기하고 있어. 난 조금씩 겁나고 무서워서 엄마를 불렀어. 음. 오빠 귀신 좋아하지 마. 세상에 여자도 많은데 뭔 여자 귀신이 좋아. 어? 근데 엄마 눈에는 왜 안 보이는 거야? 그런 거야? <laughs> 막 스토리가 막 여러 개가 나오네 지금. 여자 귀신 뭐 좋아? 아, 여자 귀신이 좋다는 사람도 있고 이거 스토리가 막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? 근데 엄마 눈에는 안 보이는 거고. 모찌가 좋아? 모찌 귀신 아닌데? 어, 여자 귀신 좋아하고 모찌 좋아하면은 모찌가 귀신이란 소리잖아. 응?
엄마랑 같이 있는데 혹시나 하고 창문을 바라봤는데 헐, 헐 뭐, 헐 뭐. 모찌 좋아. 여자 귀신 좋아. 모찌 좋아. 여자 귀신 좋고 모찌 좋으면 여, 모찌가 여자 귀신이란 소린데. 음. 그 남자가 나를 보고 손짓하면서 오라는 거야? 이리 온 아리야. 아리양 이리 와. 아리양 이리 와. 아리양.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. 에이. <laughs> 어우, 무서워. 이리 온, 이리 온. 손짓하면서 오라는 거야. 음. 엄마 눈에는 보이는 거야? 난 엄마도 보고 저 남자 보이냐고 물어봤는데 엄마도 보인대? 어. 예, 고재열님 안녕하세요. 네. 음. 엄마도 보이면은 귀신이 아니었다는 거 아니야? 엄마도 보이는 거면? 그니까 엄마도 보이면 귀신이 아니지. 엄마랑 나랑 경찰 부르고 같이 그 남자에게로 가기로 하고 집을 나섰지. 네, 고재열님 화이팅 할게요.
예, 매니저 꽉 찼어요. 근데 그 자소간이 온데간데 없고 우리 집 창문에서 바라보더라. 그 장소에 가니까 없고 우리 집 창문에서 바라보더라? 장소에 가니까 없고 창문에서만 보이는 거야? 헐, 그 후에 이사 갔어? 창문에서만 보이는 거야? 그 남자가? 어, 그 남자가 창문에서만 보인 거네? 그럼 귀신이라는 거네? 그 남자가 창문에 붙어있던 거야? 아, 언니네 집에 들어갔다고 그 남자가? 헐, 대박. 아, 그 장소에 갔더니 온데간데 없고 언니네 창문에서 쳐다본 거라고? 그 남자가? 헐, 옷, 옷싹, 옷싹. 헐, 대박. 대박 반전. 어떻게 들어간 거야? 집으로?